오늘은 코스트코 잔세트 있나 보러 왔습니다. 가보시죠. 산토리 가쿠빈 칠백 밀리리터의 잔세트 포함 삼만 이천오백구십 원입니다. 하지만 하이볼은 짐빔이 더 맛있죠. 일 리터의 잔 포함 삼만 오천사백구십 원입니다. 일제 잔이고요. 하이볼 좋아하시면 무조건 짐빔이죠. 우포리 일 리터 가방 세트입니다. 가방 질은 괜찮았습니다. 열어보니 조그만 노징글라스 두 개까지 들어있네요. 중국산이지만 일 리터인 거 감안하면 나쁘진 않은 구성입니다. 발베니 트레이더스보다 저렴하네요. 로얄 브라클라는 트레이더스 가면 잔도 주니까 트레이더스 가서 사시면 되겠습니다. 피딕 십오 년은 코스트코가 조금 더 저렴하네요. 라가블린이 잔세트 마지막입니다. 잔세트가 너무 없죠. 달모어 쉐리와 와일드 터키 일 리터 할인은 없습니다. 맥캘란 더블은 이제 구형이 됐죠. 신형이 좀 더 싱거워졌다고 하니 좋아하시는 분은 미리 사놓으시는 거 추천합니다. 하이볼 가성비 벨즈 괜찮습니다. 일 리터에 만 육천칠백구십 원. 헤네시도 할인 있고요. 그 외 꼬냑 기타 등등. 몽키숄더도 할인하네요. 아, 천안 코스트코는 분발 좀 합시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